아침에 샴푸하고 나면 오후에 떡이 지거나 볼륨이 죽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머릿결이 안 좋아서 트리트먼트 해봐도 좋아지는 건지 잘 모르는 분들도 있고요. 머리 말리기 전에 머릿결 상할까봐 헤어 에센스 바르고 머리 말려도 머리가 푸석거려서 효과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답답한 분들도 있죠. 그런데 머리가 빠져도 젖은 상태로 출근하거나 안 말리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고 그냥 매일 샴푸, 트리트먼트, 헤어 에센스 바르고 드라이 스타일링하고 계실 건데요. 어떻게 하면 한 번에 두피 떡짐, 비듬 각질, 푸석거리는 머릿결 좋아지는지 알려드릴 테니 눈 떼지 말고 집중해주세요. 아침에 눈 뜨면 학교, 출근, 외출하려고 샴푸를 합니다. 그런데 샴푸를 제대로 하고 있는 분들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저는 10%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거의 대부분 잘 모르고 그냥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샴푸하기 전에 거울을 보시고 내 얼굴에 기름기가 있는지 없는지, 그럼 두피에는 없을까요? 똑같을 거예요. 두피 세정이 정말 중요해요. 요즘 남녀 할 거 없이 선크림, 비비크림 다 바르잖아요. 근데 세안을 잘못하면 얼굴에 트러블 나는 건 엄청 신경 쓰는데 두피에는 안 보인다고 별 신경 안 쓰시죠? 그래서 두피가 안 좋으면 탈모까지 진행될 수 있고 머릿결 자체도 펌 염색 안 해도 푸석거려서 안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샴푸 방법이 중요한데요. 샴푸하기 전에 미온수로 두피 모발에 물을 충분히 묻혀주세요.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물을 묻힌 상태로 나왔습니다. 지성이신 분들은 세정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떡이 지거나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 심하면 비듬도 생기고요. 그래서 샴푸하기 전에 꼭 미온수로 충분히 물을 묻혀주세요. 잘 모르겠다 하시면 무조건 30초 동안 충분히 묻혀주세요. 그리고 샴푸를 하시는데 남자분들은 한 번이면 충분하고 여자분들은 2회에서 3회 펌프를 해주세요. 샴푸를 1회, 2회, 3회. 그 다음 손바닥에 샴푸를 비벼주세요. 손바닥, 손가락에 묻어있는 샴푸를 두피 전체에 꼼꼼하게 묻혀주세요. 평소 나는 샴푸를 해도 거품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두피 세정을 안 하고 계신 거기 때문에 꼭 두피 전체를 묻힌 다음 두피 전체를 비벼준다고 생각하고 문질러주세요. 그 다음 손가락 끝 마디로 두피 전체 마사지 해줄 건데요. 내가 제일 가렵다 생각하는 부분을 손가락 마디 끝부분으로 너무 세지 않게 비벼주세요. 제일 가려운 부분. 이때 조심해야 하는 건 손톱으로 하는 게 아닌 손가락 끝 지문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비벼주세요. 정수리 냄새가 난다면 정수리를 비벼주세요. 뒤통수에 트러블이 있는 분들은 뒤통수를 비벼주세요. 각자 잘 안 되는 부분에는 비듬, 냄새, 트러블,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꼼꼼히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머리를 헹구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거품이 나 있는 상태에서 샴푸로 인해서 모공 안쪽까지 세정이 될 수 있도록 살살 움켜 잡아주세요. 이렇게 움켜 잡았다 놨다 하면 이 거품 마찰로 인해서 우리가 모공에 보이지 않는 두피 각질, 노폐물까지 제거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헹궈내시면 두피가 정말 깨끗하고 뽀드득 뽀드득하며 모발 세정도 엄청 잘 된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미지근한 물로 30초 이상 깨끗이 헹궈주세요. 그럼 두피 세정이 깨끗이 돼서 제가 알려드린 샴푸 방법으로 했을 때 개운하고 깨끗한 기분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해야 샴푸 제대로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트리트먼트 사용하는데 왜 나는 머릿결이 부드럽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앞전에 한 것처럼 샴푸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모발에 노폐물이 제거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트리트먼트 흡수가 소량만 돼요. 생각해보세요. 세수도 안 하고 스킨로션 바르면 얼굴에 제대로 스킨로션 침투가 안 돼서 피부가 좋아질까요? 안 좋아져요. 마찬가지로 모발도 깨끗하게 세정이 돼야 손상된 머릿결에 트리트먼트 영양제가 흡수가 돼서 머릿결이 좋아집니다. 그 다음 트리트먼트를 바를 때 전체적으로 물기를 손으로 짜준 다음 발라주세요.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집에서 샤워하고 날 때 물기를 손으로 짜준 다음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 수건으로 대충 물기를 제거해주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트리트먼트를 발라주는데요. 머리가 가장 많이 상한 부분은 끝머리이기 때문에 끝에서부터 정수리까지 발라주세요. 트리트먼트를 손에 잘 비빈 다음에 모발 끝쪽에서부터 트리트먼트를 발라주세요. 정수리까지. 정수리부터 바르면 손상된 머리카락이 없을수록 영양분이 들어가기 어렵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져요. 그래서 맨 끝머리부터 트리트먼트를 발라주세요. 이때 더 효과적인 방법은 우리 모발 큐티클은 시옷으로 되어 있는데 모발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큐티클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시옷 모양 반대 방향으로 머리를 발라주면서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아래서부터 위로 눌러주면서 발라주면 열려있는 큐티클에 트리트먼트 흡수가 잘 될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줬다면 집에 비닐캡 하나 있으실 거예요. 비닐봉지도 좋아요. 그 상태에서 씌워주세요. 그리고 젖은 수건으로 전자레인지에 수건을 1분 동안 돌려주세요. 그럼 따뜻한 수건이 되는데요. 그 다음 수건을 비닐캡 위에 씌워주시고 뜨거운 수건이 차가워질 때까지만 방치해 주시고 헹궈주세요. 그럼 머릿결이 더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거 완전 꿀팁이에요. 그 다음 머리를 헹굴 때 두피에 묻어있는 트리트먼트를 헹궈줘야 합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저는 두피를 깨끗이 헹궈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면 모발의 침투가 충분히 됐기 때문에 깨끗이 헹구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했다면 샴푸 트리트먼트 하는 방법은 끝이에요. 이제 머리 말리면 되는데요. 모발은 젖어있는 상태에서 큐티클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젖은 상태에서 머리 말리기 전에 헤어 에센스를 발라주세요.
그럼 벌어진 큐티클 사이에 헤어 에센스가 잘 들어가서 안 했을 때보다 모발이 부드러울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말려주는데요. 젖어있는 상태에서 큐티클이 열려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옷 모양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머리 말릴 때는 트리트먼트 할 때랑 다르게 위에서 아래로 말려야 큐티클 방향대로 말리기 때문에 머릿결이 부드럽게 될 수 있어요. 이걸 모르는 분들은 머리 빨리 말리고 볼륨 살린다고 거꾸로 말리고 계실 텐데, 그렇게 되면 이미 마르면서 큐티클은 벌어지고 손상된 부분은 더 손상되고 거칠어지니까 볼륨이 살아서 좋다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그건 좋은 게 아니라 머릿결이 나빠지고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머리 말릴 때는 위에서 아래로 말려주셔야 합니다. 이때 꿀팁 하나 드리면, 곱슬머리, 정말 푸석거리고 부한 머리, 숱 많아서 에센스 발라도 효과 없는 분들, 헹궈내지 않는 트리트먼트 에센스를 발라주세요. 왜냐면 헹궈내지 않는 트리트먼트는 일반 에센스보다 크림 타입이다 보니 무게감도 좋고 머릿결이 훨씬 더 부드럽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푸시시하고 부한 분들에게 조금 더 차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속한 분들은 no wash 트리트먼트 에센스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탈색 모발이라면 더더욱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머리 말릴 때 중요한 게 바람 세기도 중요하지만 열 전달 효율이 좋아야 약한 바람, 중간 바람으로 해도 머리가 잘 말라요. 물론 센 바람으로 했을 때 잘 마르겠죠. 그래서 드라이기 열이 약하거나 바람이 약하면 머리를 오랫동안 말리게 되면 그 또한 머리가 상하게 되기 때문에 꼭 머리 말릴 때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샴푸, 트리트먼트, 헤어 에센스, 머리 말리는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결국 머릿결이 좋아지는 방법은 이 세 가지를 잘해줬을 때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필요한 영상 만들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세상에 정말 잘하는 미용사도 많고 실력 좋은 헤어 디자이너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어느 누구보다 제가 머리를 잘해서 머리가 예쁘게 하는 것보다 저는 그 사람의 분위기, 이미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을 맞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잘하는 부분이 있다면 못하는 부분이 있듯이 사람마다 어울리는 차이가 미세하지만 그 차이 하나로 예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헤어스타일을 찾는 게 쉽지 않겠지만 제가 알려드린 부분을 잘 참고하시면 내 자신의 변화에 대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람은 누구나 예뻐질 수 있는데 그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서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